이거, 이거 선택해서 하는 거나?
모르겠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죄송한데.
네. 네.
이거 봐야 돼. 중간에 나요.
쪼이 유리 첫 영화네.
착한 또 있네.
착한 쪼이네. <laughs>
착한 딸.
유리는 영화를 잘 볼 수 있을까? 영화관에 잘 있을 수 있을까?
응, 봐봐. 너요, 유도 잘못도 있어.
잘 볼 수 있어?
응.
어, 한번 가보자.
어?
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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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.
사과해라.
Sorry.
토끼 엄마지?
응?
응?
토끼가 누르고 있어? <laughs> 아, 팝콘? 팝콘 사야 돼? 팝콘 살까? 응?
너.
팝콘? 제일 기본 팝콘 있어야 돼. 아이고, 이거 왜, 왜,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왜 이래? 취소하기.
배변치 않게?
베베핀 별빛봉 사려면 세트로 사야 하나? 캐릭터 굿즈. 어, 별빛봉 여기 있다.
응?
별빛봉이 만 사천 원이네. 달콤 팝콘으로 변경 안 해요.
아이스티 해야 되겠다.
응?
저기 백십칠 번 고객님 하면 쪼이가 보여드려.
베베핀.
어? 어? 쪼이야, 백십칠 번 나왔대. 저기 보여드려. 백십칠 번 어디 있어? 일일칠 어디 있어? 찾아봐. 일일칠 찾아봐. 여기 일일칠 있지? 어. 먹어봐. 맛있는 거야. 단, 달달한 거야.
이게 유리 거야?
어. 쪼이는 몇 개 안 먹고 다 우리가 먹을 건데. 달콤으로 잘했다.
맛있다. 맛있다. 음, 맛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잠깐만.
무거워, 무거워. 거야.
새끼 손가락은 왜 드는 거야, 조이야? 아니야? 맛있게 먹어.
영화관에. 영화?
베베핀은 언제 나오지?
베베핀 광고 많이 보고 나면 나와. 유라, 잘 볼 수 있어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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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유리도 팝콘 먹어야지.
비에이치씨 치킨. 난 섞어 먹어야지.
<laughs> 아, 벌써 사모노. <laughs> It's music. News. 이거 그대로네. 할만하네.
핑크퐁. 하, 브라, 베베핀, 베베핀. 안녕 친구들. 우리는 보라, 로디, 베베핀.
아, 진짜 웃겨.
만나서 반가워.
쪼이야, 어땠어?
아, 에, 유니콘, 베베핀.
유니콘, 베베핀.
응.
응. 아빠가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네.
아빠,
쪼이 재밌었어요, 그치?
재밌었다. 아빠, 재밌었다고.
잘 봤어?
응.
또 시작이네.
다음엔 공룡 영화 보고 싶어?
응.
우리 쥐라기, 우리 쥐라기 월드 보러 올래?
지금, 지금 주라기 월드 하던데.
Jurassic World?
주라식 월드 하던데. 기겁하고 <laughs> 뛰쳐나올.
꽝 하잖아.
오늘 너무 신났네. <laughs>
<laughs>